이번에 용도지구 볼 건데, 용도지구, 구 몇 개란 뜻이야? 몇 개? 9개. 9개인데 기존에 용도지역이 있는데 그걸로 안 되니까 위에다가 용도지구라는 걸 묶었어요. 그래서 경방보취개 복특방고, 경방보취개, 경방보취개 복특방고라고 했어요. 자, 일단 9개인데 경관지구, 방재지구, 보호지구, 취락지구, 개발진흥지구는 세분이 됩니다. 세분이 돼. 그래서 경관지구는 자연경관, 시가지경관, 그리고 특화경관. 방재지구는 두 가지로 세분되죠. 시가지방재, 자연방재. 보호지구는 역중생. 취락지구는 자연취락, 집단취락. 개발진흥지구는 5개예요. 관산, 주복, 특 이렇게 되죠. 그리고 복합용도지구랑 특정용도 제한지구랑 방화지구랑 고도지구는 세분이 안 되기 때문에 세분되는 것을 4개 써놓고 아닌 거 하나 찾아라 할 때 방화랑 방재랑 헷갈리면 안 돼요. 얘는 방재지구입니다. 방재. 원래 화재도 재해잖아요. 그래서 요 방화가 여기 들어있어야 되는데 방재지구 중에 화재만 뺀 거야. 빼고 나서 보니까 방화지구는 뭐 세분할 필요가 없죠. 근데 얘는 재해가 산사태, 폭풍, 해일, 뭐 이번에 태풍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가지 모든 재해를 포함하는 거라 두 개로 세분한 거예요. 세분 안 되는 건 무슨 지구다? 방화지구다. 시험 문제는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럼 얘네를 지정하려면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건데 도시군 관리 결정되면 행위 제한이 나올 거예요. 원래 행위 제한은 이 용도지구를 지정한 그 범위 내만 규제하면 되니까 해당 지자체 조례로 하면 돼요. 조례로 행위 제한하면 되는데 아, 요거는 지정하면 안 되겠다 해서 빨간 색깔로 할까? 고도지구랑 고도지구, 그리고 개발진흥지구, 취락지구 중에 자연취락, 집단취락, 요거 주황 색깔로 한 요 네 가지만 개별법을 받고 나머지는 원칙이 다 도시군계획 조례로 합니다. 행위자는 다 조례로 정하는데 요 고도지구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도시군 관리계획에서 최고 높이가 50m야. 그럼 그 50m가 행위 제한인데 조례로 별도로 만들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개발진흥지구란 말이 나오면 개발진흥지구는 개발하기 위해서 계획 짜야 돼요. 계획으로 하겠다. 그래서 지구단위계획이 수립되어 있으면 지구단위계획으로, 아니면 개발계획 있으면 개발계획으로. 자연취락지구랑 집단취락지구 중에서 자연취락은 국토계획법 시행령이고 집단취락지구는 개발제한구역 안에 들어간다고 그랬죠. 개발제한 안에 있기 때문에 개특법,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에서 개특법. 그래서 요 네 개는 외워두시고 나머지는 행위제한 어디 있어요? 그러면 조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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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례예요. 조례는 못 외우니까 네 가지 하나 기억해 둔다. 그러면 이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경관지구, 경방보취개는 세분이 되고 복특방고 요 놈은 세분이 안 돼요. 여기서 경관지구는 자시특, 시가지방재는 자연방재, 시가지방재, 역중생, 역사문화 환경보호지구, 중요시설물 보호지구, 생태계 보호지구, 취락지구, 자연취락, 집단취락, 주산관복특에서 세분되는 거 만약에 되면 요 개발진흥지구 연결해놓고 요거 갖고 뭐 하나 틀리게 하거나 얘네들 연결해놓고 뭐 하나를 다른 거 바꿔놓고 틀리게 세분된 거 골라라. 요게 가장 기본적인 유형이니까 읽어두셔야죠. 그리고 행위 제한은 이 전부가 대부분 원칙이 다 조례, 조례, 조례인데 아까 자연취락은 국토계획법 시행령, 그리고 개발제한구역은 뭐? 개특법, 집단취락지구, 그리고 개발진흥지구는 계획, 없으면 뭘로? 조례. 고도지구 같은 경우는 고도지구라고 그러면 최고 높이가 30m야 라고 도시군관리 결정하는 게 그게 행위제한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별도로 행위제한을 따로 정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나머지 조례. 그리고 조례에서 추가로 세분할 수 있는 게 경관지구랑 특정용도 제한지구 있죠. 경중특인데 중요시설물 보호지구 요것도 세분할 수 있어요. 여기 요거랑 경관지구 그리고 특정용도 제한지구. 그래서 요거 경관지구, 중요시설 보호지구, 특정용도 제한지구는 조례에서 세분을 할 수 있는데 얘는 세분된 걸 또 세분했기 때문에 추가 세분이라고 하고 중요시설 보호지구는 세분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줄여서 경중특이라고 그래요. 경중특. 그 다음에 리모델링 할 때 뜯어 고치거나 위로 올리고 하는 게 증축하는 게 리모델링인데 증축을 하려면 높이 제한이 없어야 되는데 고도지구랑 경관지구는 높이 제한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관지구랑 고도지구의 경우에는 리모델링 할 때 완화되는 지구다. 경고, 고경리라고 그러죠. 제 동생 이름 고경리예요. 시집 가려고 얼굴 좀 뜯어 고쳤죠. 그래서 리모델링 해야 되니까 행위제한 완화해 주겠다. 그래서 고도지구, 경관지구는 리모델링 할 때 뭐 되는 지구? 완화되는 지구다. 정리하시면 돼. 자, 그럼 문제 한번 내볼까? 자, 일단 세분되는 것 중에서 경관지구 어떻게 세분됩니까? 그러면 자, 시, 특. 자가 뭐죠? 자연경관, 시가지경관, 특화경관. 그 다음에 취락은 자연취락하고 뭘로 나눠져요? 집단취락, 자연취락, 집단취락. 그 다음에 개발진흥지구는 주산관복특, 주거개발, 관광, 주산관복특에서 산업유통개발, 관광휴양개발인데 요 세 가지가 있다가 요 세 가지 중에 두 가지가 들어가면 복합개발이라고 하고요. 세 가지 중에 하나 특이한 거 넣으면 특정개발이라고 해요. 그리고 행위자는 대부분 조례로 정하는데 네 가지만 외우자고 그랬어요. 네 가지. 자, 여기 자연취락은 뭘로 해요? 그럼 뭘로? 자연취락은 국토계획법 시행령. 집단취락은 개발제한구역 안에 있기 때문에 개특법. 개발진흥지구는 계획 있으면 계획으로 하고 없으면 뭘로? 조례.
그리고 고도지구는 최고 높이 얼마야? 라고 뭘로 결정해? 도시군 관리계획. 이 네 가지 외워두시고 나머지 조례라고 하면 문제는 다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용도지구에서 제일 많이 나왔던 거기 때문에 뭐 5분 안에 끝나는 건데 한 번만 읽어두고 몇 번 정리해두면 되는 거니까 절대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정리 한번 해두시기 바랍니다.